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어, 공부했던 내용을 우리말 시로 요약을 해보고 그것을 한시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말 시는 민중은 상식을 절대적 진리로 인식하며 그것과 다른 상식은 배척하는 경향이 있다네. 옛사람들은 운석이 있을 수 없는 일을 생각했고 종두법으로 접종하면 조롱하고 경시했다네. 상대성 이론에서 어떤 물체가 빛의 속도로 진행하면 질량은 증가하고 시간은 늘어난다네. 이상의 여러가지 양상은 실험으로 증명됐고 상식이 절대 진리라는 것은 명백히 부정됐다네. 실은 우리가 모르는 것은 아는 것보다 더 많지만 과학을 이용하여 생활의 편리를 경영한다네. 에, 생활의 편리를 추구한다네. 그래야 아, 말이 자연스럽죠. 근데 억지로 경영한다네 하는 것은 한시 이제 만들면서 운을 맞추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성립되면은, 아, 그 후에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면 과학의 과정이며 그 결과가 성립하면 법칙으로 영속한다네. 심령과학도 같은 상황으로서 가설과 실험 후에 규칙으로 형성된다네. 인간은 유체와 육체로 구성되어 있고 유체가 육체에서 벗어나면 그것이 곧 죽음이라네. 이것이 이제, 어, 전체의 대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제 한시로 한번 만들어 본다면 과학적 진리의 성립 요건과 심령과학. 에, 우리 제목은 이제 그죠. 과학적 진리의, 과학적, 과학적 진리의 성립 요건과 요건과 그 다음에 심령과학이라, 심령과학. 이것이 오늘의 주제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한시로 만들어 본다면은 민중은 상식을 절대적 진리로 인식하며, 그러니까 민중 인상식, 민중인상 절대진리, 절대진. 그럼 되겠죠. 민중인상 절대진. 이렇게. 민중 인상 절대진이라.
상식을 절대적인 진리로 인식하며 그것과 다른 상식은 배척하는 경향이 있다네. 그것과 다르다. 이 다른 시자를 써가지고 이타 상식, 이타 상식은 배척하는 경향이 있다. 배척경 그러면 되죠. 이타 상식 배척경. 그러면 이타 상식, 그것과 다른 상식은 배척하는 경향이 있다네. 배척경, 경, 경향, 배척하는 경향이 있다네. 그렇게. 그 다음에 옛사람들은 운석이 있을 수 없는 일을 생각했고, 옛사람들 고인이죠. 고인은 운석 불가능 그러면 되겠죠. 고인 운석 불가능. 고인 여기에 이, 이, 이것이 붙어버리면 돌아가신 사람이 되어버리죠. 이건 안 되겠고, 옛, 옛사람 그럴 때는 옛고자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고인, 그 다음에 운석, 운석이 저 그대로 쓰면 되겠죠. 운석. 옛사람들은 운석을 있을 수 없는 일로 생각했다. 불가능 그러면 되죠. 고인, 운석, 불가능. 불가능한, 불가능한 일을 생각했고, 종두법으로 접종하면 조롱하고 경시했다네. 그러니까 종두법 접 그러면 되겠죠. 종두법 접, 접은 접종, 조롱경 그러면 되겠죠. 종두법 접, 종두법 종, 종두법 접, 접종 그 말이죠. 접, 접종은 요거이고, 접종. 응? 종두법으로 조롱하면 조롱하고 경시했다네. 조롱경 그러면 되겠죠. 조롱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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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롱경. 에, 그럼 지금부터 다시 한번 본다면은, 에, 제목은 과학적 진리의 성립 요건과 신경과학이죠. 민중상식의 절대진인데 이타상식은 배척경이라. 고인 운석에 불가능한데 종두법 접 조롱경이라. 이렇게 되겠죠.
두자는 종두법 할 때는 이 두자를 사용하죠. 종두에. 네. 네, 그 다음에 상대성 이론에서 어떤 물체가 빛의 속도로 진행하면, 그러니까 상대성 이론, 상대성론 그러면 되겠죠. 상대성론, 빛의 속도로 진행한다. 광속횡 그러면 되겠죠. 상대성론, 광속횡. 이렇게. 상대성론, 빛의 속도로 진행한다. 광속횡. 빛의 속도로 진행하면 질량은 증가하고 시간은 늘어난다네. 그러니까 질량 증가, 시간 연장, 연. 그런 게 있죠. 질량 증가, 시간 연. 질량은 증가하고 시간은 연장된다. 아까 경, 경 그랬으니까 연 그러면 좋겠죠. 이제 시간, 시간은 연장된다네. 시간은 늘어난다네. 그런 얘기죠. 연, 경, 연 되겠죠. 그 다음, 이상의 여러 가지 양상은 실험으로 증명됐고, 이상 여러 가지 양상, 그럼 재상 그러면 되죠. 여러 번 그럴 땐 재분 그러죠. 그러니까, 어, 이상, 재상은 실험증, 실험으로 증명됐다. 실험증. 그러면 되죠. 이상, 재상, 재분할 때 그 제자. 이상, 재상, 여러 가지 양상은 양상 실험으로 증명됐고, 실험증 하면 되겠죠. 요 실자도 약자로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실. 이렇게. 실험증. 실험으로 증명되었고, 실험증. 상식이 절대 진리라는 것은 명백히 부정됐다네. 그러니까 상식 절대 진리, 상식 절진, 에, 명백히 부정됐다. 부정, 여기가, 아, 경, 경, 연, 그랬으니까 명 그러면 되지. 명백히, 명. 이렇게. 명. 그러면 상식이 절대적인 진리다. 그럴 때는 상식, 상식 절진 그러면 되죠. 상식 절대적인 진리. 상식 절진.
명백히 부정되었다네. 명백히 부정, 부정명, 부정. 그럼 되겠죠. 명백히 부정되었다네. 이와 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처음 다시 본다면은, <clears throat> 어, 이상제, 어, 여기 상대성론은 광속형인데 질량 증가의 시간형이라. 이상재상은 실험적인데 상식절지는, 절지는 부정명이라. 어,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실은 우리가 모르는 것은 아는 것, 아는 것보다 더 많지만, 실은 기실 그러죠. 기실, 실은 모르는 것이 무, 무, 무지가, 무지가 유지를 초월한다. 그러니까 아는 것보다 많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기실, 무지, 유지월 그러면 되겠죠. 기실, 어, 실은 어, 요 실자도 약자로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은 어, 무지가, 실은 무지, 무지가 유지보다 많다. 아는 것보다 많다. 유지, 아는 것을 초월한다. 월 그러면 되죠. 유지월. 아는 것이, 모르는 것이 아는 것을 초월한다. 모르는 것이 더 많다고 말이죠. 많지만은 과학을 이용하여 생활의 편리를 경영한다네. 그러니까 이용과학, 이용과학이죠. 이 과학을 이용하여 이용과학, 생활의 편리를 도모한다. 생편, 생활 편리, 생편, 그 다음에 경영한다. 경, 그럼 되죠. 이용과학, 생편경이라. 그러니까 이용과학, 생편경, 생활의 편리, 생편, 경영한다. 경, 경, 이렇게 쓰죠. 경자도 약자로 하면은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경, 이렇게. 어, 그 다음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면 과학의 과정이며, 가설 실험, 과학 과정, 과학정. 그렇게 되죠. 가설 실험, 과학정. 그렇지. 가설 실험. 여기가 터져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지. 가설 실험. 실자는 약자로 쓸까요? 그럼 이렇게.
가설하고 어, 실험을 하는 것은 과학의 가, 그 과정이며, 그러니까 과학, 과학정 그러면 되죠. 에, 과학정, 과학의 과정이며, 과학, 과학정, 과학의 과정이며, 어, 가짜 얘가 붙어야 되겠네요. 가짜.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성립되면 법칙으로 영속한다네. 그럼 결과 성립 법칙 영. 그러면 되죠. 결과 성립 법칙 영. 결과 성립 법칙으로 영속하다네. 법칙, 법칙 영, 영속한다네. 이렇게. 그럼 여기도 역시 경, 영, 경, 경, 그렇게 됐죠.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본다면은, 기실무진은 유지월이요, 이용과학의 생편경이라. 가설 실험의 과학적인데 결과 성립의 법칙 영이라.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심령과학도 같은 상황으로서 가설과 실험의 규칙으로 형성된다네. 심령과학 같은 상황, 동일 상황, 동일상, 그러면 되죠. 심령과학 같은 상황으로서 동일상, 상, 상황, 황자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상황. 같은 상황으로서, 어, 가설과 실험 위에 규칙으로 형성된다네. 가설, 실험, 규칙형, 규칙형. 그럼 되겠죠. 가설, 실험, 가설, 실험. 실자는 약자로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죠. 실자. 가설, 실험이다. 그리고 규칙, 규칙이 형성되네. 규칙형 그러면 되죠. 규칙형.
규칙이 만들어진다네. 규칙형. 에, 그럼 되겠죠. 그 다음에 인간은 유체와 육체로 구성되어 있고, 그러니까 유체, 육체, 인간구, 인간 구성. 그럼 되죠. 유체, 육체, 체자는 약자로 유체, 육체, 인간구, 인간이 만들어져 있고, 인간구. 그 다음에 유체가 육체에서 벗어나면 그것이 곧 죽음이라네. 그러니까 유체 탈육 그러면 있죠. 유체 탈육, 유체 탈육체, 탈육. 그러면 이것이 곧 죽음을 형성한다. 시사성. 그러면 있죠. 그럼 여기는 상, 그럼 이제 시사성. 그러면 되죠. 그러니까 유체 탈육, 유체, 유체 탈육. 유체가 육체에서 벗어난다면 이것이 곧 죽음을 형성한다네. 시, 사성, 몰성 그러든지, 시, 몰성 그러든지, 시, 사성 그러든지, 그러면 되겠죠. 예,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본다면은, 심령과학 동일상이요, 가설 실험의 규칙형이라. 유체, 육체, 인간구요, 유체 탈육은 시사성이라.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만들었던 한시를 처음부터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제목은 과학적 진리의 성립 요건과 심령과학이죠. 민중인상의 절대진인데 이타상식의 배타경이라. 고의 논석에 불가능하고 종두법, 종두법접의 조롱경이라. 상대성론 광속형이요, 질량 증가의 시간년이라. 그 다음 이상재상은 어, 실험증이요, 상식절진의, 여기 진짜가 조금 잘못했죠. 이렇게 써야 돼. 여기에 맞는 글자죠. 상식절진의 부정명이라. 기실 무진은 유지월이요, 이용과학의 생편경이라. 가설실험의 과학정이요, 결과성립의 법칙영이라. 심령과학도 동일상인데 가설실험의 규칙형이라. 유, 유, 유체 육체는 인간구요, 유체 탈육의 시사성이라. 이렇게 되겠죠.